안녕하세요. 타워크레인으로 주차장 보 설치 작업입니다. 타워크레인 높이가 지붕까지 백육십 미터 정도 됩니다. 신호수 무전소리와 감각으로 저 높은 곳에서 보 설치합니다. 타워크레인 조작 레버를 정밀하게 조작해야만 안전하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. 심리적으로 안정이 되어야 작업을 안전하게 할 수 있습니다. 일반 크레인 유압 작동 장치와는 달리 타워크레인은 전기 모터와 감속기, 브레이크가 전기로 작동되기 때문에 조작에 있어 시간적 순차성이 있습니다. 건설 현장에서는 작업 공정을 줄이기 위해 바닥에서 제작해서 기둥 거푸집 위에 보 거푸집을 조립하는 작업입니다. 많은 작업자 머리 위에서 작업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바람이 불거나 타워크레인 조작이 미숙하면 바로 사고로 이루어지는 위험 작업입니다. 특히 바람이 불 때면 스윙 브레이크 잠기는 시간적 순차성으로 인해 스윙이 밀리기도 합니다. 간혹 보 제작이 잘못되어 부러져 작업자를 덮치기도 합니다. 신호수는 앞에 보이는 시각 기준으로 신호하기 때문에 신호수 신호대로 운전하면 위험합니다. 타워크레인 운전자의 전체적인 시각으로 보면서 신호를 참조해서 운전합니다. 이때 신호수는 주위의 간습 유무를 잘 봐야 합니다. 보 거푸집을 양쪽 기둥 거푸집의 못 네 개로 고정하기 때문에 서포트 전체가 수평되게 잘 맞춰줘야 합니다. 서포트가 넘어지지 않게 미리 박아둔 못머리에 끼워 잘 맞춰줘야 합니다. 간혹 넘어져서 주위 작업자가 다치기도 합니다. 이렇게 보 거푸집 설치 작업은 많은 작업자들의 머리 위에서 이루어지는 위험 작업입니다. 건설 현장은 공정을 줄이기 위해서 많은 위험 작업들을 크레인으로 하고 있습니다. 설치가 완료된 후 슬링벨트를 풀고 이동할 때 슬링벨트에 거푸집이 걸려 사고로 이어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신호수는 빔벨트가 완전히 올라갈 때까지 주의해서 봐줘야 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